허은아입니다. 논평 세 가지 들고 왔습니다. 이재명 지사 막말 관련 국민의힘 허은아 수석대변인 구두 논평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준석 대표는 권고 사직시키고 김기현은 원내대표, 다시 하겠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준석 대표는 권고사직시키고 김기현 원내대표는 남쪽 섬에 위리안치 시키겠다는 망언을 쏟아냈습니다. 해야 한다도 아닌 시키겠다였습니다. 벌써 왕이라도 됐다고 착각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정치 보복을 예고하는 것입니까? 당원과 국민이 선출한 제일 야당의 대표이고 야당 국회의원들의 신임을 받은 원내대표입니다. 아무리 대장동 게이트로 여야 간 험한 말이 오간다고 하나 이번 막말은 금도를 한참 넘었습니다. 사이다 발언이 아니라 독극물 발언이고 국민의힘의 전 당원과 야당을 지지하는 모든 국민을 모욕한 것입니다. 이미 형수에 대한 이 지사의 막말에 온 국민이 혀를 내두른 바가 있습니다. 반성하고 후회한다더니 막말 본능을 도저히 억누르지 못하겠습니까? 김훈 소설가는 말이 병들면 민주주의는 불가능하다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대선 주자 자리에서 사직해야 될 사람은 바로 이재명 지사입니다. 문재인 게임에 탈락한 무주택자들, 공공임대주택은 답이 될 수 없다. 문재인 대통령이 공공임대주택 백만 호 준공 기념으로 다녀간 동탄의 공공임대 아파트가 구 개월이 넘도록 공실이라고 합니다. 당시 전시성 행사로 인테리어 비용만 사천만 원 넘게 지출했고 대통령은 십삼 평 사 인 가족 발언을 하며 신혼부부들이 좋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공공임대주택이 외면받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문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믿다 벼락거지로 내몰린 절박함 때문입니다. 주택의 유무로 신분이 정해진다는 얘기가 나오는 마당에 다들 영끌해서 집을 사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문정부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 공공임대주택 이백만 호, 이천이십오 년 이백사십만 호 시대를 열겠다고 합니다. 국민들이 원하는 건 소형 평수, 도심의 빈 상가나 오피스를 개조한 공공임대주택이 아닌 양질의 주택 공급임을 부동산 정책에 스물여섯 번 실패를 겪고도 모르고 계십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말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란 결국 문재인 게임이었습니다. 드라마 내용처럼 게임을 미리 한 내부자들만 재산 불리기에 성공했고 나머지 일반 국민은 처절히 탈락했습니다.
드라마에선 참여라도 자발적이었지만 문재인 게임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자동 참가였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에 버티지 못한 자영업자 탈락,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를 버티지 못한 취업준비생 탈락 등 각종 탈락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다음 대선에서 문재인 게임의 중단 버튼을 누를 기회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도발을 도발이라 못하는 문재인 정권, 국민까지 서자 취급밖에 할 것인가? 홍길동은 형을 형이라고 부르지 못했고 문재인 정권은 도발을 도발이라고 부르지 못합니다. 북한은 적자이고 한국은 서자입니까? 북한이 우리 군의 방공망을 뚫을 수 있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발사했음에도 우리 정부는 유감 표명에 그쳤습니다. 김여정 부부장이 도발이란 표현을 쓰지 말라고 위협한 결과입니다. 이미 김연철 통일부 장관의 강경화 외무부 외교부 장관이 김여정의 데스노트에 이름이 올라 자리에서 물러난 적도 있습니다. 여당은 김여정이 대북전단 살포를 비난하자 대북전단 금지법을 통과시키기도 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김여정 담화를 상국에서 나온 말씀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반면 미 국무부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를 규탄한다. 다수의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를 위반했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종전선언 제안에 북한은 무력 도발로 답했습니다. 그럼에도 도발이란 표현조차 쓰지 못하는 비굴한 태도는 국제사회의 비웃음을 살 것이며 북한의 오만함을 부추길 것입니다. 북한에서 무장해제를 요구하는 어처구니없는 소리까지 이어지는데 문재인 정권은 이를 용납해도 우리 국민은 참는 데에도 한도가 있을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본인의 자존심은 둘째치고 대한민국 국민까지 조선시대 서자 취급밖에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